기사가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만 실리카 선수가 좀 몰아붙이기 강하니까 벽이 없는 게 오히려 좀 어 그래도 네, 그렇죠.
아, 근데 실리카 선수의 변수는요, 안 쉬고 퍼 부어요. 근데 그게 통하면 되는 거거든요.
어 슬라이더 네, 자 기가티 자 고 콤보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요. 계속 기간틱, 뭐 슬라이서 계속 overlord 막 집어넣는 거예요, 그냥.
와 이거 드롭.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자, 이 에너지 자손
어, 중요할 때 마무리 짠손 그 전에 큰 기술을 그냥 배짱 있게 쏟아붓습니다.
네, 오 중단 미드 네, 콤보 들어갈 수 있죠.
기대에서 방어가 돼야, 그리고 이런 슬라이딩이 들어가줘야 되는 거거든요.
아 긴장한 모습 마지막 흘리고 네, 자 스카이라인 콤보 대신에 아 콤보 어또 올렸어요.
자, 아, 그렇지만 하지만 괜찮다고 외치는데요. 자, 또 올렸어요. 두 번 올리면서 여기서 일 대 일 타이에 맞추는 타니아.
자 이거는 기세가 좀 달라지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나 흘리기를 보유하고 있다.
아니, 이렇게 잘하는 여성 무기가 많았군요.
어? 호크아이?
호크아이 맞으면 어머, 아,
와 갱신에서 콤보? 자, 아 이게 지금 어려운 콤보인데요. 자, 그렇죠.
난이도 있는 걸 때리는데요.
예, 스카이라인에서 지금 헤어리틱 어, 바운드 이후에 콤보 상당히 좋았고 원투 돌려치기 심리 웨너퍼 들어 올리고 콤보 완벽하게 때리면 마무리.
자, 돌려차고 이게 있기 때문에 다음에 또 들어갈 수 있죠? 자, 흔들립니다.
박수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저 스카이라인에서 캔슬하는 저 기상킥 콤보가요.
자, 근데 레이지라, 레이지라, 레이지라.
완벽한 패턴이었어요. 레이지 컷킥이라던가 뭐 호크아이 뭐 이런 것들을 맞아야 되는데요.
자, 한번 뜨면, 뜨면. 자, 자, 원잼 왼어퍼. 자, 맞고 delay catch 있나요?
맞고 맞아 맞고 호크아이 안 맞고 슬라이서.
자, 자, 중요할 때 슬라이서.
지금 실리카 선수가 패턴의 변모를 변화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요. 원투 하이킥.
자, 뻔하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네. 자 잡기가 슬라이딩 슬라이딩.
어, 표정 보세요. 자, 서로 하단 주고받기 잘 끊었고, 자, 달라붙어서 잡기.
아 잘 끌었어요. 드롭. 와 백업 패턴이죠. 거리 조절 좋고요.
자, 자, 일 세트 과연 누가 지배할지.
짠손 기간티 짠손 슬라이딩.
자, 기간틱은 일단 막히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 콤보 잘 되면 끝낼 수가 있습니다.
아, 자, 끝나나요?
자 패턴 이어지고 가 일 라운드 따냅니다.
자, 레이즈 직전에서 다시 한번. 그렇습니다. 일단 단단하게 거의 빈틈없어 보였던 타니아가 일 세트를 내줬어요.
네, 좀 붙어줘야 돼요. 어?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안전하게 붙어야 되죠.
이렇게 했다가 또 떴죠? 그렇죠.
네, 그냥 붙으만 붙기만 해서는 이길 수가 없고요. 계속 맞고 있어요.
아, 근데 콤보 진짜 잘 때리네요. 자, 와?
어?
오면 또 띄우고 하단 긁어놓고, 자, 웨너퍼 계속.
네, 그렇죠. 자 그래도 여기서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자, 뒤돌려차기 심리전.
여기서도 이길 수가 아파.
자, 파워크래시에서 레이지.
서 아, 안 되네요.
하지만 체력이 너무 없습니다.
자 오버로드라는 파워.
있죠, 또 슬라이서 나올 수도 있고.
네, 지금 얼었어요. 자 딜캐를 그나마 적당한 딜캐를 하긴 했습니다만, 자 잡기 그나마 숨을 쉴 수 있는 고를 수 있는 타이밍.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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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 잡았죠?
커킹. 어 레이지.
근데 여기서 또, 또, 또 질러요. 또 이렇게, 이렇게 공격적인 움직임 이대요.
아 이거 안 되네요. 자 이거 이대로 끝낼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듭니다.
자, 실리카가 자 이번 라운드 내주면 끝나요.
그치. 안 돼요. 원투 레이자츠 또 짜서 슬라이딩 가 있습니다.
원투 레이자츠 데스트로이 파에서 알고 기다렸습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기 때문에
아우, 또 막 거기서 레이자츠를 노려요.
그건 완전히 노린 건데 반대방, 그러니까 상대방도 노리고 있었죠.
아, 이 정도는 뭐 우리 수준에서는 알고 있다 뭐 이런 거죠.
네, 그렇죠. 네. 자, 팔콘 드라이브 콤보 완벽하게 들어갔어요.
자, 이거 이거 이러면 이러면 또 몰라요 이거.
워, 자, 회오리킥, 아, 아, 예.
자, 언제 그랬냐는 것처럼. 하지만 콤보 미스 원투 왼어퍼 중단.
원투 이 대 이 가야 되겠는데요, 이거는?
자, 커타이에서 하단 이 대 이 합니다.
아, 이 대 이. 자, 팔콘 드라이브라는 이 아바 왼발 기술이 들어가면서 강력한 데미지 딜링이 나왔고, 지금 계속 헐크 꺾기 카이를 파괴하는 기술이 나오고 슬라이서 위기입니다.
근데 마지막 라운드의 승률이 백 퍼센트예요 실리카는요.
네. 자, 슬라이딩, 슬라이딩, 슬라이딩.
자, 저 눈빛. 자, 또 한 번 집중하고 있죠. 하지만 역시나 정말 빠른 슬라임 정광석화.
네. 어?
어, 설마 여기서 중단 중단 한번 띄우면 되는데 띄울 수가 있을까요?
서, 단, 버, 그, 구가, 인트라가, 어, 어, 스크류.
여기서.
자, 아직 몰라요?
자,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한 번 더 있나요?
아직, 인서, 어, 아, 끝납니다.
여기서 체력이 너무 없어요. 근데 오, 아, 야, 실리카 진짜 아, 본인도 놀랐어요.
자, 놀랐어요.
지금 본인이 놀랐어요.
결승 진출합니다.
본인이. 아.